이거는 지난번에 접었던 딱지고요. 이거는 오늘 접을 딱지입니다. 얘가 더 볼록하게 생겼죠? 볼록하면 볼록할수록 더 잘 뒤집히니까 더 볼록하니까 날라갔습니다. 볼게요. 이게 잘 안 되겠죠? 이게 잘 안 되네요. 원래 얘가 더 불공평한 한 딱지인데요. 얘가 더 잘 뒤집히는 딱지입니다. 볼록하니까. 그런데 더 잘 얘가 이상하게 잘 안 뒤집혀가지고 좀 이렇게 볼록하게 한 겁니다. 다시 뒤집어 볼게요. 여기 글씨, 오! 얘가 더 불공평한 겁니다. 이제 이해하셨죠? 안녕하세요. 코끼리 아저씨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 딱지를 접어볼 건데요. 이건 지난번에 접었던 이 얇은 딱지고요. 이거는 오늘 접을 이 볼록한 딱지입니다. 어때요? 더 불공평하시지 않나요? 그런데 불공평하다고 안 따라 접으시면 안 돼요. 네요. 방법이 있어요. 친구에게 주면 되는 거예요. 어때요? 그러면 접을 수 있겠죠? 그럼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. 색종이는 아무 색이나 있으면 됩니다. 너무 가까이 있니까. 좀 더 멀리 해볼게요. 이제 이게 최대인가? 이게 최대네요. 그럼 한번 접어볼게요. 이건 15cm, 15cm 종이를 활용하는 게 더 좋을 거예요.
색종이는 아무 것이나 있으면 됩니다. 일단은 먼저 이 딱지를 지난번에 접었던 딱지를 준비해 주세요. 그리고 이걸 좀, 이거 지난번에 접었던 딱지, 이거 이 영상은 지난번 그 영상을 보신 사람들만 접을 수 있습니다. 왜냐면 그걸 보시지 않으면은 딱지를 접기가 힘들거든요. 얘는 게임에서 불공평한 딱지입니다. 그리고 한 개 또 접으세요. 어때요? 지난번에 접은 방법과 똑같지 않아? 여기까지는 지난번과 똑같습니다. 근데 여기서부터 달라집니다. 여기 이걸 뒤집고요. 여기 이걸 안으로 집어넣으세요. 이렇게 해주세요. 여기 틈이 있을 거예요. 이 틈 안으로 집어넣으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됐죠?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한 다음 여기 이걸 이렇게 해보세요. 어때요? 모두 이렇게 되셨나요? 이렇게 접으셨으면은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. 구독 버튼은 안 누르신 분들만 눌러주시고요. 이거 친구에게 가장 좋은 엄청 좋은 딱지라고 말하고 하고 딱지치기를 해보세요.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어디가 뒤인지 정하세요. 뒤인지 정하시면은 여기 뒤라고 적어주시고요. 왜냐면 앞뒤 이 모양이 똑같기 때문에.
저처럼. 여러분도 이거 한번 이 딱지를 한번 접어보세요. 저는 더 쉽고 재밌는 종이접기로 장난감 만들기로 돌아올게요. 여러분 모두 안녕! 얍! 오! 승리!